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와이엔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달 전에 제 생애 처음으로 투자한 경험을 공유할까 합니다. 회사 일로 지방답사를 갈 일이 있었는데 동행한 이사님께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사님 저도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은데 모아둔 돈도 얼마 없고 진짜 돈을 모으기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사님께 얘기했더니 이사님이 웃으시면서 정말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돈을 모은 게 맞냐며 저한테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이사님, 저도 사회생활 구 년 동안 하면서 저축이면 저축, 적금이면 적금, 저도 제 나름 선에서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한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했더니 정말 간절하긴 한 거야? 돈을 만드는 방법이 꼭 그런 쪽에만 있는 게 아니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뭔 소리지? 아니 내가 별로 안 간절했었나? 라고 생각할 때쯤 가는 중에 호갱노노라는 사이트에서 갭 차이가 적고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인 것, 또 수도권 가까이 있는 것, 그리고 당진 밑으로는 찾지 말 것, 이 조건에 맞는 걸 찾으라는 미션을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맞는 것을 두 지역 정도 찾았는데 오늘 답사 가는 길에 거기 한번 둘러보자 하시더라고요. 오늘 가는 답사지와 멀지 않아서 돌아오는 길에 들려서 그곳 여기저기 최저가로 나온 곳에 부동산에 전화를 돌려서 막상 가보니 아파트가 많은 번화가는 수익률이 높지 않고 산단 인근은 수익률은 괜찮은데 입지가 썩 번화가는 아니더라고요. 그치만 가격이 저렴하고 산단 인근은 수익률이 높은 것 같아서 괜찮게 보시다가 결정하셨는지 이사님께서 매도 가격을 확 후려쳐서 이 가격 이하로 떨어지면 당장 계약하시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고가 대비 반값이라 하시는데 현재 호가와 차이가 좀 있어서 과연 가능한 가능, 가격인가? 라고 혼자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매도자분과 통화하고 된다 하면 연락주세요 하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러자 이사님이 바로 옆에 은행, 은행 보시더니 저보고 직장인 마이너스 대출 얼마나 되냐고 물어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갑자기 대출이요? 라고 말을 했는데 돈은 가지고 있는 돈만 돈이 아니라 지렛대 원리로 대출도 이용할 수 있는 거야. 대신 이거를 이용하면 이자를 내지만 감당할 수 있는 정도 선에서 활용을 하면 그것도 좋은 마중물 역할을 하는 거야. 근데 아마 대출 많이 안 나올 거야. 그니까 이자도 십만 원 내외일 거고 한번 해볼 거야? 하고 웃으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대출도 처음 해보고 이런 쪽의 투자도 오늘 알게 됐는데 저는 살 떨려 죽겠는데 이분은 참 모든 걸 쉽게 결정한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은행에서 소득증명만 되면 천만 원까지는 대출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때마침 부동산 사장님이 전화가 와서는 이 가격에 가능하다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어쩔 거야? 선택에는 책임에 따르고 감당할 각오면 한번 해봐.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질 것 같진 않아 하시더라고요. 고민 끝에 출장 갔다가 이십 평 투룸 아파트 하나 사게 되었네요. 한 이, 삼 년만 가지고 있다가 최고가가 되기 전에 팔면 삼, 사천은 마진 볼 거야. 내년 총선도 있고 지방은 그동안 이, 삼 년 가격이 많이 빠져서 지금 최저점을 달리고 있는 시점이라서 이 가격 밑으로 빠질 것 같진 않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 기회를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냥 한번 저질러 보겠다는 심정으로 일단 투자를 했습니다. 총 매매가는 사천오백, 전세 삼천팔백, 현금 칠백에 대출까지 껴서 투자를 했는데 불과 한 달 만에 오천오백에서 육천 정도 시세고 천에서 천오백만 원의 이득이 생겼네요. 투자금보다 두 배는 번 겁니다. 물론 팔아야 제 돈이 되는 거지만요. 여러분, 돈 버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정확한 분석과 대담한 결정력, 그리고 그걸 감당하겠다는 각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저희 와이엔지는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 청년이 부강해야 나라가 부강하고 여러분은 차세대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의 친구 와이엔지였습니다. 저의 경험과 공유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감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